이동형 씨씨티비 전문기업 라라랜드입니다.
라라랜드 이동형 씨씨티비 보급형을 활용하여 물류센터 신축공사 현장에서 진행되는 크레인을 활용한 중량물 인양 작업을 관찰하고 녹화하는 영상입니다.
크레인을 이용하는 중량물 양중 작업은 양중기구 불량 또는 파단으로 인한 낙하물, 중량물을 올리고 내릴 때 주변 통제 소홀과 유도로프 미설치로 인한 충돌, 협착 등 각종 위험 요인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크레인을 이용한 중량물 양중 작업에서 발생하는 재해는 중대재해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야 합니다.
첫째, 양중 작업 전 양중기구를 반드시 점검하여 사전에 위험 요인을 제거하여야 하며, 둘째, 전담 신호수를 지정, 배치하여 중량물 양중 작업 구간을 통제토록 하고, 셋째, 양중물에 유도로프를 설치하여 근로자가 직접 양중물을 접촉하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또한 양중물을 상부로 인양할 경우 상부 근로자에게는 고소작업이므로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여야 하며 별도의 안전대 걸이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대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중대재해를 일으킬 수 있는 고위험 작업이므로 작업 지휘자는 안전한 방법으로 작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하여 소중한 생명을 지켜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라랜드 이동형 씨씨티비 보급형의 활용 사례를 보셨습니다. 바쁘시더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관리하시는 사업장의 안전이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